게스트가 먼저 준비하고 있는 모습 웃기다. 화장하고 계세요. 여기 장사예요.
<laughs> 들어오세요. 여기 술 많아요.
아, 오늘은 김재롱의 톡까놓고 1 더하기 1은 이지요.
네. 이지야. <laughs> 똥냥똥냥 알콩달콩 우리들이 함께 오손도손 그대는 나만의 사랑.
<laughs> 이지요. 근데 이름은 전혀 다른 김상희 씨.
<laughs> 본명 김상희.
그렇습니다.
저희 작곡가 선생님이, 예, 그 가수 김상희 선생님이 기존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계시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다른 이름이 필요한데 뭘 할까 하다가 갑자기 야, 이지효 어떠냐 이러는 거예요.
그냥 대뜸?
네, 근데 의미 없어요.
뭐 특별한 의미가 없어?
아이, 안 그래도 개그우먼이면 좀 약간 가볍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이지효가 뭐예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네, 사람들이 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괜찮아. 이름을 쉽게 아니면 본인을 쉽게 생각한다고?
둘 다. <laughs>
<laughs> 2013년 MBC, 나는 KBS 20기, 여기는 MBC 20기.
아, 같은 20기네요.
근데 연도가 확 다르긴 한데 <laughs> 2005년이고 여기는 13년이고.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럼 지금 제일 친한 개그맨 누구 있어?
저희 동기들은 다 친하고 맹승지?
동기 누가 있어? 아, 맹승지.
네, 맹승지. 허민행.
허민행. 민행이가 그 연기랑 할 때 학생 역할 많이 했던 걔 아니야?
네. 맞아요.
종족으로 해야 되나? 개그 종족이 좀 이끌어줘요? 가수 종족이 좀 연락하고.
그냥 반반인 것 같아요.
반반?
그래도 예, 모든 분들이 잘 안 챙겨주기 때문에.
아직까지? <laughs> 누가 서운해?
<laughs> 선배님들이 종종 많이 챙겨주세요. 뭐 오정태 선배님도 전화해서 야, 살아있냐 이렇게 챙겨주시고.
아, 정태웅은 이렇게 여기저기 그래도 여자 가수나 여자 개그우먼들이랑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네,
같이 있으면 본인도 부각되고 본인도 부각되잖아.
그분이 옆에 있으면 누구나 부각이 돼가지고.
나도 만나면 엄청 빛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이번에 또 오지연이랑 다 해가지고 박휘순이랑 하잖아.
네, 못난이 삼형제라고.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네.
못생겼어 죄송합니다. 우리는 못난이 삼형제.
근데 오지연, 박휘순, 오정태 가수로 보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해줘도 돼.
얘기할 게 있나? <laughs>
<laughs> 아직까지 활동한 지가 몇 개월 됐는데 춤도 안 맞아.
아직도 얼굴만큼 안타깝네요.
<laughs> 표현 좋았다.
<laughs> 저도 유행어 있습니다.
개그우먼 할 때 유행어 없어? 있구나.
뭐냐고요? 들려드릴까요? 네? 뭐라고요? 저기요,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이런 역할만 하다 끝났습니다.
<laughs> 리액션 받쳐주는 역할을 했으니까. 그럼 거꾸로 가자.
예.
그래도 개그우먼 되기 위해서 갈고 다듬었던 뭔가 개인기가 있지 않나?
제가 사실 성우 공부를 했어가지고.
그럼 끝났네, 성대모사.
그렇진 않죠. 선배만큼 못하죠.
방금 아유 그렇지 않아 이것도 지금 뭐 한 거 아닌가? <laughs>
<laughs> 당다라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따단 내비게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좋아, 지금까지 좋아. 도입부 좋아.
뭐 100m 후에 직진하세요. 뭐 이런 거라든지.
오, 성우 톤이 잘 되는구나.
뽀랑 빠랑 빠라라 직당 뭐 이런 거라든지.
그럼 그쪽으로도 갈 수도 있었을 텐데 더빙 이런 게 안 들어왔나?
성우 시험은 제가 한 2번 떨어졌고요. 그 개그맨 시험은 바로 합격해가지고.
그냥 되는 거 했구나. <laughs> 뭐 특별히 내 꿈은 일단 오디션을 보는 거야.
<laughs> 에?
나이가 건강 챙길 나이죠. 그래서 뭐 챙겨 먹는 거 있어요?
<laughs>
녹용이라던가.
뭐 홍삼 같은 거, 뭐 비타민 같은 거 챙겨 먹고.
뭐 검진하면 나오는 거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자궁 걱정이 좀 되는 나이라.
<laughs> 아, 이거는 결혼했을 때 이제 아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근데 언제 할지 모르니까.
아, 모르니까.
제가 지금 예약을 한 일주일 정도 앞두고 있는데 그 안에 진짜 임산부처럼 몸 관리를 잘하고 있어야 된대요.
예약을? 산부인과 예약하는데 일주일 전부터 뭐 준비해야 돼요?
그냥 좀 약간 진짜 임산부처럼 몸 따뜻하게 하고 술, 담배 안 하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야 좋은 난자, 난포가 나온다.
아, 얼려놓으려고?
응, 응.
아, 미리?
그러려고 지금 다음 주에 예약해놨다니까요.
오, 멋있다.
그러면은 멋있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좋은 남자를 소개시켜 주시면 돼요.
이지효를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 이게 아니라 난자가 얼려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준비가 다 돼 있고요.
건강한 정자를 가지고 계신 분? <laughs>
착상이 가능하신 분 도전하세요.
화이팅!
다들 물어보면 소개 좀 시켜주지 만날 일이 없어요 하는데 본인이 귀찮아하는 거 아닙니까? 아, 재는 게 많아졌어요? 나이가 먹으면서?
젠다라기보다는 조심스러움이 더 커진 거죠. 예를 들어서 20대였으면은 그냥 재미있고 만나면 뭐 좋겠다, 잘생겼다, 호감 있다, 매력 있다, 그냥 이러면 끝이잖아요.
남자. 그렇지, 그렇지. 지금은?
근데 지금은 가정을 꾸렸을 때가 전제가 되니까 책임감이 있나?
아, 책임감 보고.
어떤 경제력을 약간 유지할 수 있나?
경제력 보고.
그리고 건강을 좀 잘 이렇게 할 수 있나? 내 아이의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나?
이거 많이 보네.
약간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신중한 거죠.
중요한 거 이런 사람들 다 가지 않았을까요? <laughs>
<laughs>
언제까지 전라도에 있었어?
고등학교 때까지 있었죠. 쭉 거기서 보니까 살았지.
여자들은 이렇게 사투리를 잘 고치지? 사투리 많이 쓰나?
그래갖고 잘 지내냐?
응.
야, 걔는 뭐 했다면서? 에? 야, 그게 말이 되냐? <laughs> 아, 네가 그래갖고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소식 있는 게, 야, 못 든다고 서울에 있다고 서울 말씀 내려와. 무엇이요 그것이?
<laughs> 그러니까.
안 듣던 말 들으니까 야, 서울이야?
야, 방송에서도 뭐 잘 안 보이더만. 굴러면 내려와라. 농사 좀 줘.
그래요. 앵간히 하고 내려와.
응.
시방 내려오면 쓰겠구만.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전라도 출신이세요?
아버지가 부안 정읍이니까 그냥 질문 너무 간단해.
아.
쌍절곤 왜 돌려?
<laughs>
<laughs> 그냥 왜 돌려? 누가 시켰어? 본인이 골랐어? 왜 돌려?
저 친한 여동생이 하지혜라고 있는데 그 동생이 언니 안 돼. 어? 뭐라도 해야 돼.
해야 돼.
쌍절곤이라도 돌려야 돼. 그래서 띠용 해가지고 아, 쌍절곤?
귀가 진짜 얇구나 들었으니까 바로 그거.
어.
그럼 그 동생이 하지혜 씨?
네.
노래하면서 저글링 해봐 얼마나 대박이야. 그러면 그거 했어요?
<laughs> 그것도 재밌겠는데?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거랑 손 사이즈가 또 잘 안 맞아요. 근데 보여드리면은
오야, 이거 오야.
이게 너무 조심스럽다. 근데 이제 저는 막 이렇게 막 하면서 이렇게 돌고
하다가 잘 끝나면 끝에 아뷰 하던데? <laughs> 아, 이때 약간 얼굴에 방금 조혜련 느낌 있지 않았어요? 조혜련 선배 느낌이 약간 병뚜껑만 날릴 수 있어?
아! <laughs>
여기서 이 위에 것만.
그 정도로 트레이닝은 안 해왔지.
아, 4년인데.
잠깐, 잠깐 조심하세요.
<laughs> 아, 그래? 아, 돌리면서 해야 돼? 바로 하면 더.
간지가 안 나잖아요.
오, 간지 때문에. 지금 막 간 보는 거야? 뭐 하고 있는 거야? 하는 거야?
<laughs> 하고 있는데 안 되네? 잠깐만. <laughs>
해봐, 해봐. 하나 나가자. 오, 거의 됐는데. 오!
아, 안 돼.
야!
아!
이지요! 이지요!
야, 어렵네, 이거. 아! 그냥 이렇게 봐요.
<laughs> 몇 번 시도야? 지금 몇 차 시도야? 이지요!
아!
이지요. 실패. 설마 그러면 돌리는 게 어렵지. 멈춰있는 건 되지 않을까?
와, 뭐야? 실제.
거물은 되지 않을까? 쌍절곤은 어렵고 거물은 되지 않을까? 야, 요리도 해? 평상시 요리해?
아니요?
그치? 칼 어색한데?
<laughs>
<laughs> 내놔, 내놔! 하는 운동 있어 평상시에?
그 전에 벨리댄스 이런 것도 운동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아니, <laughs> 그나마 그거 벨리댄스 해가지고
그건 너 누가 하라 그랬어? 하지혜 씨가? 그건 몇 개월?
그것도 한 1년?
아니 이게 도움이 되는데 노래하는데 나이트클럽에서 찰랑찰랑 찰랑 이거 하고 달고 하면 그걸 안 써먹어?
<laughs>
배운 걸?
아직까지도 춤이 조금 부끄러운 게 있나 봐, 제가.
아 진짜 이걸 안 부끄러워?
예.
<laughs> 외국어 되는 거 있어?
외국어요? 아니, 없는데. 아니, 근데 중국어 이런 거는 솔직히 그냥 몇 마디 그냥 시시신, 차이나. 화장실 어디예요?
아, 이렇게 알려주면 안 알려줄 것 같아.
<laughs>
급해 보이지가 않잖아. 급해 보이지가 않아. 이러면 바로 보내주지.
<laughs> 됐으니까.
근데 아까도 뭐 할 때 장난스럽게 뭐 할 때 약간 눈을 이렇게 까지고 이런 약간 이런 짓거리 하는 거 보면 개그우먼이 아직 남아있는데?
<laughs> 아직 버리지 못했어요.
아 그래? 아 버릇이 아직 안 버려져서.
아직 버리지는 못했고 그런 모습을 비쳤을 때 사람들이 이쁘게 가만히 있어. 굳이 왜 그렇게 해?
나는 심지어 신난 노래 할게요 그랬더니 방송에서 PD가 여기 노래 방송이니까 막 개다리 춤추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근데 그런 마음이 아예 없었거든. <laughs> 신나도 빰빰 무조건 뭐 이 정도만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딴단단 이런 거 할 줄 아나 봐.
네.
따바라바밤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럴 줄 아나 봐. 그런 약간 선입견이 아직 있어. 그러면은 개그우먼 마인드 좀 버리고 지금 가수 쪽으로 거의 많이 방향성을 두고 있나?
네, 그럼요.
사랑의 밧줄 불 때 밧줄 소품 준비하던데요? 나 그거 보자마자 또 개그맨 이래서 하는데 또 준비를 했어.
<laughs>
노래만 신경 쓰지.
아니, 그 소품,
밧줄을 같이 당기면서 밧줄로 꽁꽁 이걸 하더라고.
이게 소품 습관을 못 버렸어.
쌍절곤, 뭐 밧줄. 또 준비하는 거 뭐 있어요?
<laughs> 그거 있어요.
<laughs> 어, 있다.
<laughs> 봉, 봉, 봉.
아, 있다. 봉술? 조만간 저글링 하겠는데?
네.
옹알스 기다려라.
<laughs>
<laughs> 아니, 마지막으로 요거 우리는 이거 선물로 줘.
앞으로 정말 노래 연습도 더 열심히 잘 하고요.
네.
다양한 끼와 매력으로 여러분께 사랑받는 가수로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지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괜히 불 끌까? 하나, 둘, 셋. <laughs>